You know what I'm
Still hungry?
이 레몬이 제가 바로바로 편하게 먹으려고 베이킹소다로 씻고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쳤거든요. 왁스를 벗기려고. 근데 왁스를 다 벗기니까 이렇게 빨리 애들이
익었다고 해야 되나? 빨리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얘들들을 이렇게 그냥 놔두는 것보다는 손질을 다 해서 얼려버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손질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슬라이스 먼저 해줄게요. 슬라이스해서 일부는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대로 얘네도 통째로 얼려준 다음에 따로 보관할 거고 이 아이들도 얼려서 물에다가 타먹도록 하겠습니다. 끝!
밖에서 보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비가 온다는 것 때문에 안으로 바꿨나 보다.
응. 그러니까. 너무 빨간 거 아니야? 어?
그럼.
The Monarch Olive Roasted in the U.S.
아, thank you.
But Hampton doesn't have a kid who doesn't like the calm. Type event. Okay, hold this, please. Thank you so much. Okay, check this out. See this? The Eagle Wrap. Yeah? Bird sneak.
You know what I'm doing?
No, I don't know.
손바닥 흔들고 있잖아. 아니, <laughs> 이제 봐봐, 내 옷 손바닥.
<laughs>
<laughs>
영화 보다가 집중이 좀 안 돼가지고 저희 둘이서 영화를 보고 오늘은 여기서 놀게요.
빠밤.
따단, 또 간식 챙겨 나왔어요.
말라. 짰나봐.
나도. 너무 좋다. 에이아스? 치즈! Yummy!
Are you still hungry?
그랑 깔조네?
깔조는 너무 좋아.
먹어보자.
잘 늘어나?
응.
오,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와. 자, 뭐 먹고 싶어?
난도밀라노 가서 파마산,
그거 하나 먹고 올까?
치킨 파마산 하나.
응. 애들 어디 있나 찾아보자. <laughs> 애들 여기 있을 텐데.
카메라로 보고 어? 그리스에 있는.